왜?
누나, 오늘 뭐해?
왜?
장군님께서 저가 함께 요란한다고 선언하셨습니다.
누나 오늘 몰라, 계획이 없기는 해.
우리 대바대 할래?
아니?
음.
<laughs> 아, 알았어, 알았어. 누구랑?
지금 구하는 중.
누구 먹고 있는데?
일단 봉파리 단지 있어.
아, 봉팔이랑 하기 싫은데.
봉파리 뺄게.
아!
누나라면 봉파리 뺄게.
<laughs> 농담이지.
아, 알지, 알지.
알지, 알지. 초대줘.
누나 할 거야?
어, 할게.
그러면 누나 좀 자체 좀 하고 있어. 우리가 딱 이제 누나를 모시려면 이제 마왕님이잖아, 누나가.
응, 응.
누나를 딱 모시려면 한 명 더 딱 구해놓은 다음에 딱 풀팟 됐을 때 모실게.
알겠또. 아니, 얘들아.
음.
뭐 왔어?
응.
그럼 김봉팔 어디 갔어?
진짜 이거 빠져가지고 누나 왔는데?
아니, 내가 전화를 했는데, 그 뭐지?
뭐 하는 거야?
그 동사무소에 해보러 간대. 그래서 이제 언니 딱 구하고 나서 다시 전화해서 물어보려고 했는데 안 받더라고, 전화를.
아, 진짜?
그래서, 어,
어, 이거 단지 전화 무시하는 거네.
이거 딱
나 차단당한 것 같아, 언니.
차단당한 거 같은데.
경우의 수가 두 개인데?
<laughs>
단즈 무시하는 거 아니면 예은이나 와서 피하는 거 아니야, 이거?
<gasps> 맞다, 맞다.
에바지, 진짜로.
기다려봐. 아, 왜? 너도 있잖아.
어,
나는 오늘 아침에 전화했어, 봉팔이랑. 사랑의 대화 나눴다고.
어, 그거 나랑 전화 통화하고 있는데 간 거거든? 그래서 막 걔 가기 싫다. 아, 뭐 가서 전화해가지고 지랄이야. 막 이러면서 막 걔 욕 엄청 했어, 니.
개새끼 빼.
아!
왜?
아, 상범 왔다.
아, 나.
야, 박상범!
상범아.
안녕?
야, 박상범!
뭐? 요.
나가라고.
뭐요?
뭐요?
나가라고.
<laughs>
뭐요?
나가라고.
<laughs>
아, 친구 죽이기 언제 빨리 하고 싶다.
아, 진짜.
아, 일단 봉팔이 기다려야 되니까 우리 생존자 돌리고 있자.
맞아.
응.
맞아.
아, 진짜 예은이 누나 친구 저거 개 이뻐.
나 맑은 시약 쓸게, 언니.
그지?
생존자.
개 이쁘지? 너가 더 이뻐.
어.
<laughs>
진짜 그러면?
<laughs>
싱숭한다고. <laughs>
근데 진짜 단지 들어와.
아, 뭐야, 범퍼 개 고인물 같아!
나 다시 보내줘.
아, 범퍼 개고인물이야. <laughs> 이거 생긴 거 봐.
어, 개 고인물 같아, 진짜.
어.
살인마 범퍼 보고 도망가겠어. 얘 누가 살인마야 이러면?
진짜.
<laughs>
생긴 거 봐.
개 무섭게 생겼는데.
와, 누나 옷 뭐야?
개오지지?
뭐 바로 잡히냐? 가자, 농락하러.
<laughs> 할 수 있는
<laughs>
일단 난
거지?
난 발전기 안 찾아, 살인마 찾으러 가.
오케이.
<laughs> 개 무서워. 아, 어떻게 불쌍해 죽겠어.
개웃겨, 진짜.
아니 근데 이런 애랑 같이 친구 죽이기 어떡해.
나 못해, 나 못한다고.
<laughs>
너스 대 너스 상대.
오케이, 오케이.
너스야?
응.
근데 상범이는 게임 다 잘하는 것 같아.
다 많이 했나봐 게임을.
<laughs>
그러니까.
아, 진짜 게임만 하네. 너 자고 일어나서 게임하고 자고 일어나서 게임하고.
맞아, 새끼야. 솔직하게 말해.
우리 다 똑같은 패턴 사는 거 아니었어?
우리는 조금 더.
우리는 막 밥도 먹고 그래.
어, 나도 밥 먹고 게임해.
<laughs>
아니, 우리는
여기 있어. <laughs> 아니, 살인마
여기 자리 없어. 여기 자리 없어. 여기 자리 없어. 자리 없어.
비켜.
내가 비켜줘.
<laughs>
어차피 비키라는 말 나오기 전에 난 이미
<laughs>
말 개잘 들어.
비켜.
<laughs>
아, 깜짝이야!
뭐해?
우리 어차피 뒤에 있었는 걸 뭐.
오, 깜짝아, 사람 있네.
범한테 간다. 2층 간다. 2층 간다. 2층 간다.
안 됐지.
왔다 왔다 갔다.
<laughs> 이거 봐.
만나가지고.
우리 모르는 살인마도 범퍼만 쫓아가게 된다니까?
어머 참.
응, 못했어.
<laughs> 그러니까 또 봐봐.
이거 못 때리.
지금 너스 범퍼에 미쳐가지고 범퍼
<laughs> 농락중 농락중 지금.
그래, 범퍼만 쫓아가는 거 봐.
범퍼 찾는 지금.
못 찾았어 못 찾았어. 어디 있는지 몰라.
찾았다, 찾았다.
평생 돌아, 평생 돌아. 여기 돌아, 돌아.
돌렸어.
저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.
귀여워. 개빡치겠다, 진짜로.
어떡해.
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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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안타까워 죽겠어, 진짜. 얘들아,
Good.
오케이.
어딨니?
귀여워.
와, 강사한테 귀여움 받을 정도는.
아, 진짜.
<laughs> 이거 진짜 너무.
엉엉 울겠다.
에버지 진짜로.
어잉, 강수야?
필수, 필수.
귀엽다며. <laughs>
귀여운데 진짜 너무 무서워. <laughs> 나 잡으러?
내가 살릴게.
여기서.
오케이.
바로 치료하자.
존나 튀어, 누나.
아니야, 바로 치료해.
여기서?
야, 가만히 있어야지, 바보야! 뭐, 시계야, 아무튼.
오, 시계 나이스, 시계 나이스. 캐릭터가 이상한 게 움직여.
이리와, 이리와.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나 치료 개빨라. 풀링 있나?
누나 옷이 너무 야해.
변태야, 쳐다보지 마.
<laughs> 아니, 옷이 너무 야해.
<laughs> 변태야, 쳐다보지 말라고. 돌리던 거 있었는데?
너스 있다, 누나.
그래서 지금 다른 사람 따라간다.
안 맞아. 해!
<laughs>
아야!
맞았는데.
<laughs> 키키로.
응, 안 맞아했지만. <laughs>
포기하는 척한 거였어.
나 하나 돌렸다. 문 열 준비해.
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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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문 여는 거.
아! 야, 얘 한방인가? 얘 한방이다.
한방퍽이다, 한방퍽.
문 안 열고 그것까지만 할게.
기다려. 나 바로 찾았어. 지금 부시는 중.
아! <laughs> 야, 울어!
무슨 일이야, 무슨 일이야.
운다고!
부셨다.
이걸 바로 찾아?
운다고, 운다고.
한방퍽이야.
<laughs>
한방퍽 맞네.
없어졌어.
아빠빠 갔어요?
어디 갔다.
없어졌어요? 지금 하나 더, 하나 더.
나 살려.
뛰어, 뛰어.
뛰어, 뛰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강수 온다.
아니야, 예은이 누나 지금.
아! 야, 맞아주지. 아무도 안 맞아서.
아무도 맞아주지 않았어.
야!
<laughs> 화나, 화나, 지금.
화 많이 나, 화 많이 나.
화 많이 났어, 화 많이 났어.
야, 야.
쉽게 지치는 타입. <laughs>
누나, 내가 왜 갈고리 부셔버렸어.
아.
<laughs> 갈고리를 부셔버렸는데?
이 정도는 나가도
난 가자!
아, 탈출해.
이거 let's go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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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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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Let's go, let's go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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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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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그녀가 온다.
아이고.
아,
아이고.
아이고.
어떡해! 우리 쓰레기야! 우리는 진짜 악마들이라고! 악마들이야. 진짜.
재밌다. 나 누구보다 쓰레기가 되고 싶어.
내가 봤을 때 쟤 진짜, 쟤 대바대 지웠을 거야.
삭제 사유 범퍼야, 그러면?
진짜 무조건이야. 범퍼야. <laughs> 난 진짜 안 해. 안 했을 거야.
<laughs> 아, 피자 배달부 또 꺼내, 이거를.
진짜로. <laughs> 왜?
범퍼 진짜 개쓰레기다. 야, 범퍼야, 근데 피자 배달부 하고서는 그 머리 그거 써야 돼. 그 대머리.
뭐 대머리.
그 캐릭터 대머리 해줘야 돼. 있어? 대머리 있어?
오, 진짜.
와, 그래, 이거야, 이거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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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지!
아, 개웃기네.
이거에 이제 요정 바지. 요정 바지 딱 입어주면. <laughs> 이제 완전 진짜.
<laughs> 달달하게 배달해보러 가야겠다.
진짜.
죄송해요, 토꾸님.
<laughs> 범퍼인가 보다.
맞아, 죄송한 거 맞아?
범퍼 지금 쫓기는 중.
으아! <laughs>
와, 저 사람 눈에 불을 켜고 쫓아다니는데?
나 돌리는 중.
토꾸님, 토꾸님 맞으시고.
아, <laughs> 와, 진짜!
<laughs> 아, 너무 사악해, 진짜 너무 사악해, 진짜로.
나는 인코스, 인코스. 너는 아웃코스, 나는 인코스.
<laughs>
평생 돌고.
<laughs> 이제 범퍼 안 쫓아가지 않을까?
끄덕보 하나도 안 잡을지도 몰라.
어디 갔냐? 난 얘 찾으러 가 그냥.
아, <laughs> 이래서 대린이가 없나 보다, 진짜.
진짜 그래서 없나봐.
거기선 톱으로 못 서시고. <laughs>
오, 이 쓰레기 자식.
한 대 맞으시고. <laughs> 토꾸님. 나이스. 어그로 다 끌었다.
뭐야, 광수 쫓아간다.
나이스.
기라고.
슈퍼 대리인
나 한 번만 만져볼게. 나 진짜 한 번만 만져볼게.
그래.
한 번만 만져볼게. 상범아, 상범아, 한 번만 만져볼게. 한 번만. 한 번만, 맛만 볼게, 맛만.
뭘 만진다는 거야?
개새끼.
만져봐. 아, 만져, 만져, 만져. 안 내렸어, 안 내렸어.
개새끼.
만져, 만져.
거짓말. 나 딱 가면 딱 만질 거더라.
아, 만져, 만져, 만져. 못 만지고.
야! <laughs> 왜 이렇게 나를 상대로 그러냐고! 우리 같은 편이야, 알아?
<laughs> 아니, 같은 편한테 왜 그래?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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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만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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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져. 못 만지고.
개새끼야! 개새끼야!
못 만지고.
개새끼야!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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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!
떨어버리고.
노노노노노노. 무슨.
<laughs> 선체로 죽었어!
어떡해, 가슴 아파. 어떡해!
선체로 죽었어!
가슴.
가만히 서서 죽었어! 야야, 일로 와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아, 오케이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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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야, 이 개새끼야! <laughs> 여드름 터뜨리지 말라고! 뭐 하는 거야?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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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개새끼야! 내가 장아찌 넣을게!
아, 씨!
좀만 참어.
좀만 참아 이러고 있네.
개웃기네.
나 반대편 출입구 열고 가는 중.
아, 쓰레기! 아, 쓰레기!
<laughs>
빨리 가줄래?
삭제사유, 삭제사유 범퍼.
진짜 삭제사유 범퍼다 무조건이야.
<laughs>